안녕하세요. 오늘은 탄이. 너무 말랐죠, 탄이가. 밥은 엄청 잘 먹고 있는데 이거 언제 준 거더라? 어쨌든 되게 최근에 줬는데. 미안해, 탄이야. 미안해, 미안해. 정말 미안해. 여기 탄이 화장실, 화장실, 화장실 두 개고요. 물, 여기가 터널. 여기 가서 자지는 않아요. 어구, 어구, 탄이, 탄이, 어구. 탄이가 되게 말라버렸어요. 설날, 잠시만. 탄이 다치겠다. 설날 이후로 되게 많이 막 털도 이상해졌고, 귀는 또 왜 이런 건지 모르겠고, 혹시나 이런 거 아시는 분은 좀 알려주세요. 노후화된 거라고는 아는데 왜 이러죠? 설날 이후에, 설날 한 4일 동안 제주도 갔다 왔거든요? 근데 그 이후로 탄이가 이상해졌어요. 원래 뚱뚱하던 애가 갑자기 살 확 빠지고 잠도 많아지고 그래가지고 좀 걱정됩니다. 오늘 탄이 영상은 여기까지. 여러분 안녕.